아이엠에프 때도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한 내수 침체와 경기 불황으로 소상공인들이 극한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실로 국난의 위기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사월 말 실태로, 어, 실태조사에 의하면 응답자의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소상공인의 상황이 정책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소상공인을 대표하는 법정 경제단체 소상공인연합회는 저희의 이 소중한 정책 과제들이 차기 정부의 국정 과제가 되어 소상공인들에게 이 상황을 버텨낼 수 있는 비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을 다시 되찾아드리는 어, 그런 대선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 어, 이재명 후보가 어, 내놓고 있는 진짜 대한민국의 모습은 바로 소상공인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 어, 저희들에게 어, 이 건의해 주실 어, 정책 과제를 정리하시고 또 이렇게 소중한 시간 어, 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